하나님 나라 백성은 두 개의 큰 물을 반드시 지나야 됩니다. 첫 번째는 홍해를 건너야 되고 두 번째는 요단강을 지나야 됩니다. 성도들 중에는 홍해는 건넜는데 요단강을 건너지 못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먼저 무슨 말이냐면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가 이제 세례를 받고 우리 주님 앞에 구원받았다는 의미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지난 것을 그들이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홍해 건너자마자 가나안이 있었습니까? 아니죠. 홍해를 건너고 나면 우리가 뭘 만납니까? 바로 광야를 만나게 되죠. 홍해를 건넌 성도들이 뭘 건너지 않으면, 요단강을 건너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 사막에서만, 광야에서만 뺑뺑뺑 돌며 괴롭고 척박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넜다면 반드시 우리는 그 다음 코스인 요단강을 건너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단강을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건널 때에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가나안 땅의 축복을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